오늘은 고구마 치즈케이크 한번 해먹어보려고 합니다. 완전 퍽퍽한 밤고구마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런 게 고구마 말고 재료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아주 딱 맞게 됐습니다. 고구마 익는 동안 출근 준비. 이렇게 콩알 같은 단추가 와다다다 박혀있는 블라우스입니다. 뒷면에 이렇게 자수도 들어가 있어요. 껍질 까기 챌린지. 아, 뜨거워. 으깨야 돼요. 완전 퍽퍽한 밤고구마. 세 스푼. 마지막으로 폭풍. 짠! 조금 탄 것 같은데 속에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네요. 음, 잘 익은 것 같은데요? 이거 엄청 귀엽지 않나요? 슝, 슝. 들고 다닐 수 있어요.
괜찮아서 방향제 보충 좀 해주려고 가져왔어요. 이 리필 액체를 톡톡 떨겨주면 됩니다. 언니 텀블러 뭐야? 귀엽다.
이거 도미노 피자에서 줬어.
오늘 점심은 외식입니다. 여기가 키토 김밥이랑 두부강정이랑 이런 거 파는데 맛있어 보여.
호.
고고싱.
픽셀, 픽셀 아트.
음. 게임 같아. 어떻게 된 거야?
대박아. 너무 궁금한가 봐. 심심한가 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 간다, 간다.
어.
아, 웃겨.
아, 저거 치.
이렇게 두부를 보관하고 계시나 봐요.
잖아.
어머, 어머, 맞네. 한 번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어디 있지? 국물 진짜 맛있다.
빨간색은 매운 참치, 초록색은 그냥 참치로 표시해 주신 것 같아요. 뭐가 제일 맛있어? 나는 김밥? 응. 다 먹고 문구점에 왔습니다. 여기 진짜 엄청 커요.
이게 새로.
음, 거의 다 말랐네. 열한 시까지라 시간이 좀 남아서 파리바게뜨 먼저 왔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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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뜨템. 커피 사러 가겠습니다.
오늘의 대파냉면 무엇인지. 이렇게 구름이 엄청 빨리 움직여요. 벌써 구월 이십사일이. 오, 점심. 지인이가 사온 음. 고기가 주룩주룩. 오늘 저녁은 소고기와 된장찌개와 돼지고기와 김치.
신기한데?
완전 꽝꽝 얼긴 했다.
지인이가 사준 이게 그건가?
이게 익은 것 같아.
뒤로 젖히고 바로 눈 감아. 이거 한 입 먹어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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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빠 먼저 먹어. 음. 와사비와 참소스 조합. 갑자기 산더미 감자탕 느낌. 오, 이쁘다. 여기 스티치 갈색으로 들어가 있는 거랑 그냥 이렇게 올블랙이랑 고민했는데 이게 더 잘 신을 것 같아서 올블랙으로 사봤습니다. 굽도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이거 신고 나가볼게요. 그냥 잠옷바람에 맨발에 냅다 신어봤어요. 음, 완성! 요거트 되게 맛있네요. 산미 별로 없고 고소한 요거트예요. 먹고 열두 시 출근입니다, 오늘은. 짠! 이게 어깨가 엄청 커서 이렇게 헐렁헐렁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두께감이 있는 나시티랑 같이 입는 게 전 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 오전 업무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오전이 아니네. 오늘은 오후 출근했으니까 수업 전까지 할 일을 후다다다닥 해보겠습니다. 택시 기다리는 중. 택시 타고 횟집으로 우선 갑니다. 아무도 안 왔습니다. 전어 소짜리랑 해산물 모듬. 친구들보다 전어가 먼저 나오는 사건 발생. 소짜예요, 이게. 이 인분입니다. 오, 맛있겠다. 종이장 같아. 먹어봅시다. 음, 기름져. 어때?
뼈도 씹히지.
사천 원.
그니까.
바꿔야 돼. 협찬 것부터가 말이 안 돼. 한 마리에 이천 원. 한번 먹어주세요. 어때? 뭐 살아있는 것 같아. 달콤해? 쫀득해?
미간 봐.
쫀득해?
나는 일 등, 그 다음에 일 등 이거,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이 등. 그리고 없어.
어, 무뼈 닭발 청양 맛으로 시켰습니다.
자세하게는 이렇게 엄청 쫄깃쫄깃한 식감이에요.
네. 한
춘천에 무조건 여길 가야 돼요.
이게 살짝 어려워. 제가 이거 들고 있어야 돼요.
<laughs> 자,
<laughs>
얼마라고 절대 이해.
응. X. 마프린트 카페 가는 중인데 여기는 진짜 춥네요. 인쇄 완료. 낱개로 피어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오전 업무를 하고 내일부터 이틀 동안 휴무이기 때문에 싹 청소를 해두고 수업하고 퇴근하려고 합니다.
헤이즐넛 무화과 이래 갑자기 엄청 그래서.
So cute. 근데 조금 짧아가지고 우리 거 만들 때밖에 못 쓰겠다. 새로운 도전.
근데 왜 김종민이 있어?
모델인가 봐.
읽어도 돼?
응.
항상 먼저 수 있음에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는 맛일 것 같아.
오모리 김치.
응. 저기 톤쇼 진짜 맛있던데. 플레인이랑 무화과 이거 크림치즈야? 그냥 무화과?
그냥 무화과. 이 무화과 엄청 맛있더라고.
먹어보겠습니다.
이 건조 무화과가. 먼저 먹어봐.
매움을 중화시켜줄. 음. 겉이 바삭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응.
폭신폭신 약간 파운드 케이크 같은 질감의 휘낭시에입니다.
아, 근데 이게 약간 매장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
음.
겉이, 겉이 좀 더 바삭하게 나와.
저는 오늘 퇴근하고 강릉으로 갑니다. 지금은 일곱 시 구 분. 지금 출발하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니까 아홉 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요. 얼른 가보겠습니다. 배고파서 깨찰빵 챙김.